이렇게 하면 수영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걸까요? 몸 삐뚤어지는데? 오. 해 있을 때 수영장 있으면 사실 베트남 와서 망한 거거든요. <laughs> Good morning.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러 나와 있어요. 직원들은 오늘 좀 오후에 일이 있을 것 같아서 1시간 늦게 출근하기로 하고 8시까지 출근을 저만 하기로 했고요. 혼자 회사 가야 되거든요. 저는 항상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개인 시간 충분히 갖다가 아침에 출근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은 커피 타임을 함께 즐기시죠. 오늘의 아침 메뉴는 소금 커피입니다. 저는 따뜻하게 먹는 커피보다 사실 차가운 커피를 <laughs> 좋아해서 salted caramel이라는 아이스크림 드셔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짠맛이 단맛을 더 끌어올려주면서 굉장히 독특한 풍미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한 손으로 제가 이거 핸들링이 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녹진하고요. 라떼 아트 같은데 제가 얼음 가득을 좋아해서 다른 이유는 없어요. 여기 그냥 저희 집 앞에 있는 카페인데 여기서 먹은 에그커피도 너무 맛있었고 베트남 와서 이제 벌써 시간이 일주일이 넘게 지났는데 진짜 정신없게 지나간 것 같아요. 며칠이 지나간지 세지도 못했고 잡다한 생각들을 할 틈이 없었어요. 근데 베트남 와서는 항상 뇌가 맑아지는 <laughs> 느낌? 가뜩이나 원래 뇌순남인데 일이 딱 끝나면 잠은 정말 깊게 잘 자는 것 같아요. 아침에 알람 없이 항상 깨고. 내일이 오픈하기로 한 날이라 할 일이 되게 많네요. 커피 패킹하고 또 외부 패킹하고 가게 도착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는 걸로.
너무너무 힘들어서 일찍 집에 왔어요. 지금 카페 오픈 준비를 하는 게 영 쉽지가 않네요. 와서 거의 2주일이 다 돼가는데 쉬는 날 한 번도 없이 계속 빡세게 너무 달려서 해 있을 때 집에 들어와 볼까 하고 4시에 퇴근을 해서 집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에요. 굉장히 심플하죠? 거실은 크지 않은데 높은 층고 덕분에 이렇게 좁다는 느낌 잘 안 들고 굉장히 편안하고 좋습니다. 여기 얻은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수영장. 수영이 그나마 유일하게 스트레스 푸는 방법 중에 하나여서 아파트에 있는 수영장 가서 머리를 좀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장 가는 시간 하나. 8초 만에 도착한 수영장입니다. 예쁘죠? 상의 탈의를 한 관계로 이 목까지만 노출을 좀 하도록 하지요. 멋있는 분들은 노출을 많이 하시던데 괜히 잘못 노출했다가 욕만 먹고 실망하실 수가 있어서. <laughs> 며칠 전에 처음으로 이 집 와서 수영장 들어왔을 때 몸살 날 것처럼 좀 몸이 아픈 느낌이었지만 오히려 수영하니까 기분이 훨씬 더 좋아지고 컨디션도 좋아지더라고요. 잠도 푹 자고. 해 있을 때 수영장 있으면 사실 베트남 와서 망한 거거든요. <laughs> 앞으로는 사실 이런 영상 올릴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가오픈은 했지만 정식 오픈은 아닌 상황이어서 지금 즐기지 않으면 평생 다시 못 즐긴다 라는 생각으로 수영 시작! 이렇게 하면 수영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걸까요? 한 손으로? 몸 삐뚤어지는데? 오. 처음에 베트남 왔을 때가 저 홈쇼핑 쇼호스트 시절이었는데 베트남 사이공의 느낌이 아직도 사실 되게 강렬해요. 항상 뭐 태국이나 뭐 이런 쪽으로만 휴가를 가다가 베트남이 주는 느낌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다른 동남아처럼 엄청 화려하진 않지만 한국하고 좀 비슷한 점도 많고 현대적으로 바뀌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노스텔지아라는 게 살아있어서 여기 있으면 타임머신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가끔씩 들어요. 물 한번 왔다 갔다만 해도 기분이 이렇게 좋아지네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실지. 아, 그리고 다른 유튜브에서 전혀 없을 내용이지만 함께할 가족을 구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엑셀이나 포토샵이 가능하신 직원분도 좋고요. 아니면 자유여행, 단체여행 오신 분들 즐겁게 설명해주면서 커피를 판매하실 분을, 저와 함께 베트남에서 일하시면서 행복한 생활을 꿈꾸시는 분 계시다면 과감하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스타로 DM 받도록 할게요. 그 수익은 개인의 능력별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얘기 만나서 해요. 생각보다 되게 멋있는 수영은 아니죠? 제가 배영을 되게 좋아해요. 배영하고 있으면 귓속에서 물이 꿀렁꿀렁 거리는 소리, 물결이 스치는 느낌, 이런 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애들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근데 가끔씩 웃음 나는 애기들이 있어요. 며칠 전에 야시장 갔을 때 목이 터져라 울던 애기랑 저렇게 좀 엄마랑 착하게 예쁘게 있는 애기 보면 기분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 하나는 말씀드리고 싶은데, 특히나 동남아에서 살면 편안하고 즐거운 삶을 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좋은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인데 어딜 가나 사는 건 똑같이 힘듭니다. 현지인이 되어서 여기 살다 보면 여기도 한국하고 똑같이 힘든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어딜 가더라도 현지인 체험하지 마세요. 여행객은 여행객처럼 여행을 즐기는 사람의 입장으로 즐겁게 지내다가 가시는 걸 제일 추천해드리고, 처음에 왔을 때 마음을 괴롭게 하는 주변 환경들이 많았어요. 그때 진짜 더 물러설 수 없다, 버티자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아무것도 못했을 것 같아요. 갑자기 좋은 시간 보내다 보니까 또 이런 데 환상 품고 오셨다가 인생이 쓴맛 보신 분이 계실까봐 이렇게 가볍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